현재 시각은 5시 50분입니다. 오늘 하루 시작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와, 너무 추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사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지금 밖에가 영하 12도 이렇게 찍혀있네요. 오늘은 영상을 살짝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조금 길더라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또 한 주 화이팅 넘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트럭 안에 있는 생수가 다 꽝꽝 얼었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지금. 저는 항상 트럭 시동을 켜고 이제 에어가 차고 예열이 될 때까지 한 10분 정도 자고 항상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쪽잠 자고 오겠습니다. 우와. 후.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천안 성북에서 하차를 하고 제가 맡은 거래처가 공주에 한 군데 있는데 거기는 월화수목 금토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돼 있는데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그 업체를 못 들어가서 오늘 두 번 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세차하는 날입니다. 세차. 좀 바쁠 것 같습니다. 현재 첫 번째 업체 도착했고요. 이 업체가 동영상 촬영이 안 돼서 싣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싣긴 다 실었는데 손이 너무 시렵습니다 진짜로. 손이랑 발이랑.
8시 48분이고 첫 번째 업체 상차가 끝났습니다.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손발이 다 얼었어요. 지금 동상이 와가지고 지금 감각이 없습니다. 진짜로 너무 따끔따끔하고 지금 좀 녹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센터까지는 8km? 5km? 되게 가까워요. 차만 안 막히면은 15분, 20분 정도 걸리는데 지금 출근 시간 막바지여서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이 팔레트 회수 특성상 이 장거리 노선이 없습니다. 다 자기가 맡은 가까운 지역 안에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기름값도 저는 보통 평균적으로 유가 보조받아서 100만원에서 한 120만원 그 사이에 다 해결이 되고, 고속도로는 저희가 이제 갑바를 씌워야 되는데 이 팔레트는 비를 맞아도 되고 해서 갑바는 안 쳐가지고 안 들고 다녀서 항상 국도로 다닙니다. 그래서 도로비는 그냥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있어도 뭐 갈 때, 빈차로 갈 때 잠깐 타지, 고속도로 가는 노선이 없어서 고속도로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제 차는 요소수가 한 달에 한 통 반에서 두 통 정도 넣으면은 한 달 정도 타더라고요. 이게 다른 유튜버 보면은 뭐 2, 3일에 한 번씩 넣는다고 하는데 제 차는 아닙니다. 제 차는 한 번 넣으면 되게 오래 타더라고요. 운이 좋게도. 바로 이제 하차 시작했고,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여기 센터에 도착해서 이제 요거 실으면 됩니다. 요게 이제 거의 저번 주 토요일 물량인데 토요일 날 못 와서 오늘 두 차를 빼기로 해서 요즘 문 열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게차 기사님이 실어주시다가 어디로 도망가셨어요. 안 보이시네. 배터리가 지금 방전됐다고 하셔가지고 지게차 올 거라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네요.
12시 11분이고 두 번째 차 하차하러 센터 들어왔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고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제가 내려야 돼요. 네, 금방 내리고 오겠습니다. 센터장님이 나오셔서 하차해 주셔가지고 금방 끝났습니다. 10분 만에 하차하고 이제 바로 밑에 식당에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키가 되게 크네, 키가. 이야, 이 정도면 한 2m 10 정도? 2m 10. 너무 잘 먹었습니다. 2시 50분이고 마지막 아까 두 번째 갔던 공주 지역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주행 영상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업체 가기 전에 한 군데 들러야 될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마다 빼는 업체인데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깜빡하고 못 빼가지고 오늘 월요일날 빼기로 해서 여기 먼저 갔다가 나머지 그 업체에서 다 채워서 센터 올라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2시고 마지막 업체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마지막 차 상차 끝났고 이제 센터 가서 하차하고 퇴근하면은 또 오늘 하루 끝입니다. 오늘 세탕이라서 좀 빡빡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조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센터 올라가고 있는데 눈발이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3시 반이에요. 오늘 좀 많이 늦었습니다. 3시 40분이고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또 대기차가 몇 대나 있을지. 저기 앞에 한 대 가고 있거든요. 근데 저거는 얼마 안 실려가지고 저기서 멈춘 거 보니까 대기차가 좀 많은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진짜로. 여기서부터 대기차가 있네. 저기 보시면은 지금 대기차가 3대나 있습니다. 3대나. 뒤에 또 있을지 모르겠는데 3대가 있어요. 저는 이제 거의 다 내렸고요. 빨리 내리고 도망갈 겁니다. 진짜. 이제 거의 다 내렸는데 저기 지금 뒤에 차가 6대나 있어요. 1톤 차 2대랑 5톤 차 4대 있습니다. 이거 와, 지금 들어왔다고 생각하면은 좀 끔찍하네요. 이거 닫고 빨리 가시죠, 집으로. 좀 생각보다 눈이 많이 와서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4시쯤, 4시가 진짜 대기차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딱 보니까 4시가 이제 다들 슬슬 이제 끝내고 오는 시간들이 평균적으로 4시쯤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차고지에 도착했습니다. 5시 20분이고 여기까지 눈이 많이 내리고 있고 세탕한다고 조금 늦었는데 또 재미는 봤습니다. 집에 가서 좀 쉬다가 여자친구랑 같이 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조금 쉬다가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헬스장 되게 가까워요. 집에서 저기 집에서 900m. 아, 힘들다. 좋았다. 이 맛에 또 운동하지. 국룰 알지? 운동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가 끝났습니다. 집에 가서 방금 산 요 딸기랑 해가지고 밥 맛있게 먹고 또 씻고 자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뿅. 하하.